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LS전선아시아입니다. 자, 이 기업은 과거에는 횡보를 계속해서 했던 기업이에요. 큰 어떤 주가의 변동사항은 없었는데, 자, 올해 7월 들어서 가파르게 좀 뛰었어요. 6,000원대 기업이 17,000원까지 올라가서 거의 주가가 3배 가까이 뛰었던 종목이고, 자, 이후에는 굉장히 또 빠르게 조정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거의 원위치까지 왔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이제 베트남 관련해서 호재가 들어오면서 이제 급등을 좀 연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흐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신규 진입이 가능한 구간일지, 그리고 보유자분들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나가야 될지 목표가부터 이제 물린분들 대응 방법까지 함께 이제 투자 전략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기관이 샀고요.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자, 이제 최근에 거래량이 뛴 거는 또 최근 2거래일 정도 보시면 되는데, 일단 개인은 사고 팔고 반복을 해주고 있고, 외국인은 좀 계속 팔고 기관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이 좀 대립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어서 공매도 가능 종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공매도 매매 비중은 거의 제로에 수렴한다 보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뭐 대차잔고 큰 변화 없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걱정은 전혀 할 필요 없어 보이고요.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8년도 매출부터 보시게 되면 4400, 5200, 5800, 7500, 8100, 작년까지는 꾸준하게 올랐어요. 하지만 올해 살짝 눌리면서 7400으로 떨어지고요. 영업이익 보시게 되면 이제 180, 260, 한번 이제 160까지 떨어졌다가 이후에 280까지 올라갔다 횡보, 올해 좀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자, 당기순이익도 들쭉날쭉한데 일단 작년에 적자를 기록해서 좀 아쉬운 모습이었는데 올해 다시 플러스로 전환을 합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확인해 보시면 140, 120, 180, 180, 220. 자, 꾸준하게 좀 올라주고 있는 점 굉장히 좀 좋지 못해요. 하지만 올해 살짝 떨어지면서 200 초반대까지 내려오긴 했는데 여전히 부채 부담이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부채는 그렇게 좋지 못하고, ROE 보시게 되면 8, 12, 뭐 과거에 오히려 좀 더 수익성이 괜찮았어요. 하지만 5, 10, 마이너스 1까지 찍었다가 올해 다시 이제 플러스로 전환을 하지만 4.4, 여전히 좀 미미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수익성은 좋지 못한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고, EPS 보시게 되면, 자, 어쨌든 뭐 마찬가지로 들쭉날쭉한데 작년에 이제 마이너스까지 빠졌다가 올해 200까지 올라오긴 하지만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어서 동사 배당금 보시게 되면 올해는 이제 실적이 좀 눌리다 보니까 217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배당 수익률 약 1.91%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도 어느 정도 소소하게 좀 챙겨갈 수 있고요. 자, 현재 PER 52.89배, PBR은 2.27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 이제 살짝 고평가 구간까지 올라왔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서 약간 비싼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선아시아 일단 먼저 실적부터 보시게 되면 3분기 일단 컨센서스가 64억 원이거든요. 근데 지금 92억 원을 찍을 것으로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컨센서스를 좀 상회할 것으로 보여지면서 3분기 실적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기존 분기 최대 실적은 작년, 이제 전년 동기 2022년 3분기였는데 거의 유사한 수치로 기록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는 중저압 전력선 중심의 사업 구조에서 벗어나는 중요한 변곡점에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3분기 실적이 좋았던 배경에는 LS 베트남 법인이죠. LS 비나가 이 3분기 초고압 케이블 북유럽 수출 증가에 힘입어 좋은 실적을 낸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고, LS전선아시아 자회사인 LSCV도요, 부스덕트의 한국 대형 프로젝트 성과를 통해 3분기 호실적에 보탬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렇게 급등이 좀 연출이 되는 이제 메인 이슈입니다. 바로 LS 전선아시아는 베트남 국영 석유가스 기업 페트로 베트남 그룹의 자회사 PTSC와 해저 케이블 사업 협력을 위한 MOU를 체결을 했습니다. 양사는 베트남을 시작으로 아세안 국가를 대상으로 한 해저 사업 진출을 함께 모색할 계획이고요. 베트남 같은 경우 2030년까지 아시아 상위 5위권인 약 6기가와트 규모의 해상풍력 단지 건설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MOU는 베트남 전력 케이블 시장 1위인 LS전선아시아가 30년간 현지 사업 경험과 역량을 토대로 해서 해저 케이블 시장을 선점한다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의미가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내용입니다. 베트남은 세계 2위의 희토류 매장국인데요. 한국과 베트남의 희토류 공급망 동맹관계에서 새로운 기회 또한 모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LS그룹은요, 황산 니켈, 전구체 등 배터리 소재 사업을 집중해서 좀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트남의 사업 기반을 두고 있는 동사의 역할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뭐 전반적으로 내용 자체는 괜찮아요. 이제 3분기 실적도 기대가 되고 있고, 특히나 메인 이슈인 이 해저 케이블 사업 협력이 굉장히 큰 모멘텀으로 작용하면서 최근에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다. 물론 재무 상태는 뭐 그렇게 좋진 못했어요. 우리가 앞서 확인한 것처럼. 하지만 3분기 실적이 이제 기대치보다 좀 뛰어넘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이런 해저 케이블 때문에 최근에 상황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고평가 구간에 위치해 있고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라왔죠. 그리고 지금 과매수 구간에 들어가기 직전 상황이기 때문에 들어가기에는 약간 부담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좀 보유자분들만 대응하시는 영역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유자 이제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좀 이제 관망하시는 게 좋겠고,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보유 중인 분들 목표가 먼저 드릴게요. 목표가 13,000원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딱 보시는 걸 일단은 지금 재료로선 권장을 드리고요. 자, 지금 주가 대비해서 한 20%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는 익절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뭐 올라간다는 보장도 없고 여기를 넘어간다는 보장도 없어요. 우리가 주가를 100% 예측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항상 보험을 들어 놓으시라는 거. 그래서 이런 특히나 이렇게 급등하는 상황에서는 분할 매도가 그만큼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절반에서 이제 수익이 많이 나신 분들은 70%까지 익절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절반에서 70%까지 익절하셔서 이제 몸집을 좀 줄여주시고 나머지 비중으로만, 나머지 소액 비중으로만 13,000원까지 한번 노려보자, 이런 전략이 저는 유효해 보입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린 분들 대응 방법 말씀드릴게요. 자, 사실 이런 구간에서 물린 분들은 지금 이런 구간에서 물리셨다는 건데, 일단은 사실 이렇게 급등하는, 완전 수직 상승하는 이런 구간에서 손절가 잡지 않고 들어가는 건 거의 자살 행위라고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 물리는 거는 사실 없어야 되고요. 만약에 그래도 물리셨다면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13,000원 목표가 밑으로는 여러분들이 물을 타서 꼭 빼주셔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뭐 그 전에 물을 타놨다면 괜찮지만 이미 급등이 나온 상황에서 지금 물을 타서 많이 내려오진 못할 수도 있어요. 뭐 꼭대기에서 물리셨다면. 하지만 어쨌든 가능하시다면 꼭 물 타서 13,000원 밑으로 평단 관리 좀 해주시고요. 향후에 주가가 올라왔을 때 정리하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종목은 절대로 길게 보는 종목도 아니고 테마로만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고 나오셔야지, 뭐 이거를 주구장창 계속 올라가겠지 하고 들고 가시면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좀 접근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주말 잘 쉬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다음 주도 화이팅 하시고 이제 계속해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